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개원 41주년을 기념해 국민주권시대 국가균형성장과 지방자치 기반 강화를 주제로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지난 5일 대한상공회의소 의원회의실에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지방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고 연구원의 향후 역할과 추진해야 할 과제와 전략을 모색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세미나는 지방시대위원회 5극 3특 특별위원회 이병헌 위원장의 국민주권시대 국가균형성장과 지방자치 기반 강화를 주제로 한 기조 강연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병헌 위원장은 역대 정부의 자치분권 균형발전 정책을 정리하고 이재명 정부의 국가균형성장의 기본 방향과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이어서 1부는 국가균형성장을 위한 5극 3특과 지방재정 전략을 주제로 2개의 주제 발표와 토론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최지민 한국지방행정연구원 5극 3특 연구지원단장이 5극 3특 추진 방향과 전략과제를 주제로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전략과제도 제안했습니다. 전성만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지방재정연구센터장은 국가균형성장을 위한 지방재정 전략을 주제로 국민주권을 위한 지방재정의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토론은 오승은 제주대학교 교수의 사회로 구균철 경기대학교 교수, 김태영 경희대학교 교수, 남호성 지방시대위원회 지방분권국장, 손희준 청주대학교 교수가 심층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육동일 원장은 이날 세미나를 통해 지난 41년 동안 연구원이 발전했고 이는 역대 원장님과 연구원분들이 노력한 결실이라며 국민이 주권인 나라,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